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제철웅 교수입니다. 2013년부터 한국사회과학연구 지원을 받아서 한국후견신탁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 장애라고 할 때 신체적이거나 정신적인 손상이 있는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거나 일상생활을 하는데 장애를 느낄 때 장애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발달장애, 정신장애, 치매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사람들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회적인 분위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런 분들을 의사결정 능력 장애인이라고 분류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의사결정의 장애를 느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사회생활을 할 때 상당히 큰 장벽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가족분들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소통을 하는데 큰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거죠. 그런 가족분들까지 합치면은 500만 명 이상이 직접 간접적으로 관련성이 있는 분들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사자라고 하는 말은 영어에서 보면은 lived experience를 저희들이 이제 번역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경험이 있는 사람들, 달리 이야기하면은 사회적인 인식 개선의 차원에서 자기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는 그것이 가장 중요한데, 발달장애인들, 치매 어르신들, 중증정신질환 진단을 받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자기 문제를 해결하는 주체다를 강조하기 위해서 당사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2013년 7월 1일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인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제도가 성년후견 제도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전통적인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제도의 경우에는 판단 능력이 없다, 금치산자가 됩니다. 판단 능력이 부족하다, 한정치산자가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가까운 친족이 후견인이 되어서 모든 일을 대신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경우 금치산 선고를 받거나 한정치산 선고를 받는 분들의 경우에는 법적으로는 사망한 것과 같이 취급되는 셈이죠. 그 제도가 없어지고 성년후견 제도로 변경된 게 2013년 7월 1일입니다. 저희들은 거기에 맞춰서 새로운 성년후견 제도가 당사자들의 자기결정권을 행사하는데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바뀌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발달장애가 있거나 치매가 있거나 중증정신질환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우리 사회가 자기결정권을 행사할 수 없는 사람들이다, 보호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보호라고 하는 것은 주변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좋은 취지지만 실제로 사회 현장에서 작동될 때는 그 사람들을 배제하는 형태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배격하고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 하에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사회 환경을 만들어주고 자기의 역량을 키워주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이제 지원 의사결정 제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런 의사결정을 지원하거나 지원 의사결정 제도를 통해서 이분들이 자기 목소리가 사회에 반영될 때 비로소 사회 통합이 되는 것이죠. 자기 결정권을 행사할 수 없는 상태에서는 당사자들이 사회에 통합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보호를 받으면서 따로 분리되거나 격리되어서 생활하는 것이죠. 그 상태를 자기의 주체성을 살려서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바꾸는 것을 사회통합이라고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크게 기여한 부분들은 공공후견제도를 도입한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보면 후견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의사결정 능력에 장애가 있는 분들을 대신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후견인이라고 하더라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고유한 역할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성년 후견제도 하에서 공공후견제도가 도입되어서 발달장애나 정신장애 또 치매가 있는 분들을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그런 제도가 필요하겠다고 생각을 해서 정부와 그리고 국회에 계속해서 건의를 해서 2014년 발달장애인법이 제정이 되는데요. 발달장애인법에 공공후견제도가 도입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중증 정신질환이 있는 분들 가운데서 급성기 때에는 주변에서 소통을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가족들이라고 하더라도 이분이 왜 그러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분들이 잠시 쉬면서 안정을 취하고 그 이후에 자발적으로 이제 자의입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당사자 쉼터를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응급 상태라고 하더라도 강제 입원을 대폭적으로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만이 아니라 영국, 스위스, 이스라엘 등등 많은 나라에서 선진국에서 위기 쉼터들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시범적으로 그런 공간을 준비를 해가지고 실시를 했습니다. 저희들의 연구의 기본적인 전제는 당사자들이 자기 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결정해서 자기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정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 선임하는 공공후견인이 아니라 계약으로 다른 사람을 지원자로 선택을 해서 자기가 의사소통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때 이러이러하게 일을 처리해 달라라고 계약을 하는 경우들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이것을 이제 지속적 대리권 계약이라고 개념화해서 이론적인 연구도 하고 실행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특히 이제 발달장애나 치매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중증 정신질환 상태에서 재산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재산관리도 마찬가지로 재산관리를 대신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또 미리 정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일정한 재산을 관리해 달라라고 이렇게 계약을 하고 그 사람이 관리해 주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도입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공공신탁 또는 공공재산관리 지원 서비스라고 하는 개념하에서 도입하려고 하고 있고요. 공공신탁 제도의 경우에는 저희가 2016년부터 시범적으로 지금 한국자폐인 사랑협회와 같이 거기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저희가 이론적인 뒷받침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한국형 의사결정 지원제도의 핵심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처음 시작할 때 한 10년 정도 이 연구를 하면은 의사결정 능력에 장애가 있는 분들이 자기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적어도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뿌리를 내릴 수 있겠다. 그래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시스템들도 부분적이나마 도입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단계마다 목표를 정해서 이제 활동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한 1년 반 정도 남았는데요. 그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한국형 의사결정 지원제도라는 것이 어떤 것이고 그것을 하기 위한 제도가 어떤 게 필요하고 실무에서는 무엇이 필요하고 라고 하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제안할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제 출발에 지나지 않습니다. 저희가 대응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정신적 장애와 인권을 연구하는 연구소로 좀 발전했으면 하는 것이 이제 저희들의 바람이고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양대 한국후견신탁연구센터에서 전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송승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후견신탁연구센터에서 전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효정 연구원입니다.
저는 주로 정신장애인에 관련돼서 의사결정 지원 제도, 그리고 정신장애인의 권익옹호 서비스, 그리고 정신장애인의 자기결정권, 그리고 당사자 운동, 대안적 서비스 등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연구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치매 노인 그리고 인지 저하가 오신 노인분들의 자기결정 지원과 권익옹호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만 해도 어르신들을 뵙거나 했을 때 후견 제도나 의사결정 지원이나 아니면 권익 옹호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이제까지 연구를 진행을 하면서 후견 제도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또 관심을 가지고 저희 센터로 전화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런 점들을 볼 때 굉장히 뿌듯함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국후견신탁연구센터에 오기 전에 이제 정신장애인 당사자 단체에서 같이 활동가로서 좀 근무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후견신탁연구센터로 오면서 정신장애인 관련해서는 의료 모델 중심이 아니라 당사자 중심, 그리고 인권 중심의 가치, 그리고 자기결정권을 보장해주는 그 의사결정 지원을 이제 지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제가 기존에 활동했던 그런 가치와 철학하고도 굉장히 잘 맞아서 연구도 즐겁게 하고 활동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사실은 이제 정신장애인은 사회적으로 여전히 많은 부정적인 편견과 차별과 억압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완전히 뭐 다 바꾸겠다는 것은 아니겠지만 거기에 조금이라도 이제 기여를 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저희 센터와 제가 하는 작업들이 정신장애인의 어떤 자기결정권 보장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고령화가 가장 급격하고 심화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이고, 그런 면에서 고령자분들이나 치매 환자분들의 자기 결정이 존중되고 또 그분들의 권익이 옹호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이 마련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연구가 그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연구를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